일 차 전압은 몇 볼트 이하로 해야 되는가? 자, 이것도 뭐 형식승인 및 제품검사 기술 기준에 있는 내용인데, 자, 이게 그냥 암기를 해야죠. 자, 삼백 볼트, 삼백 볼트 그냥 암기를 해주십시오. 칠십이 번 객석 유도등, 객석 통로, 통로의 직선 부분의 길이가 삼십이 미터 있는 경우 객석 유도등의 최소, 최소 설치. 자, 객석 유도등은 자, 사 미터마다 설치를 하는 거예요. 자, 이거 화재안전 기준에서 식을, 식을 대놓고 명시하고 있어요. 개, 몇 개? 자, 사분의 L 마이너스 일. 자, 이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객석 유도등의 개수는 이렇게 식, 이거, 이 식으로 계산을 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L이 직선 부분에 삼십이 미터죠. 삼십이를 L에다 그냥 넣는 겁니다. 마이너스 일. 사, 팔이 삼십이, 마이너스 일. 일곱 개죠, 일곱 개. 자, 홀수인 경우에, 홀수인 경우에는 자, 복도가 뭐 이렇게 돼 있다. 이게 몇 미터? 이게 삼십이 미터. 반으로 줄이면 십육, 십육이죠. 자, 홀수개인 경우에는 가운데에다가 딱 설치를 하고 가는 거죠. 가운데에 딱 하나 설치를 해요. 설치를 하고, 자, 사 미터마다 가는 거죠. 자, 나머지가 하나 설치했으니까 일곱 개 중에, 자, 이쪽에 세 개, 이쪽에 세 개면 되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씩 설치하면 되겠죠. 자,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 미터.